내일 봐 캐럿들.
어떻게 들어가요? 아유.
네, 내일 봐요.
안녕.
조금만
기다려.
지금 켜진 거 맞아요?
이런 바이브 아니에요?
캐럿들 안녕하세요. 내일이네요, 내일.
내일이요. 대망.
내일이네요, 내일. 내일이요. 대망의 대망의 Incomplete. Incomplete 저희
대망의 대망의 Incomplete Incomplete 저희 콘서트가 디데이 원을 남겨두고 있는데.
네. 와우.
디데이 원, 디 마이너스 원이야.
약간 눈 하나 딱 가려져가지고.
머리를 부리면 안 돼서.
머리 아, 머리를 또 얼마나 바꿨길래.
너도 똑같아.
아, 진짜 미안한데 호시 얘기를 끊어가지고 호시 얘기 한번
네, 호시.
네, 제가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어, 어, 어.
아, 아니요.
오씨야. 가자.
저희 제가 봤을 때 이번 콘서트가 진짜 역대급.
그리고 그런 거 그런 거 뭐냐 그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볼게요.
밸런스 게임.
리더 도겸 or 막내 정한.
오.
야, 도겸아, 너
나는
오. 막내 정한이 더 좋다 손.
좋은데 좋은데 이제 더 좋은.
왜요? 리더 도겸이 좋은 이유가 리더 도겸 괜찮나요?
아, 막내 정한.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막내 정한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귀엽죠?
막내 정한 귀엽죠. 또 리더 도겸은 턱 그때 아주 좋았어요.
아, 그렇죠.
그때 아주 시간이 차 출발할 때 조금 늦게 나오거든요.
네.
근데 항상 같이 딱 앞자리에 앉아서 창문 싹 열어서 맺는다.
오!
창문 끝나고 얘들아 점심은 삼겹살이다.
오!
리더로서 이런 모습.
아, 왜 그래요? 진짜 뭐 부석순 컴백할 거.
어, 저 진께서 프라이팬 게임을 하세요.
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 후라이팬 놀이.
와, one, two, three, four, three, two, one 버전이요.
아, 돌아가.
잠깐만.
아, 에스쿱스 게임 한번 갈까요?
아.
자, 오늘은 근데 사실 게임보다는 내일이 콘서트예요.
네, 네, 네.
그러면 댓글에 그런 것도 많았을 것 같은데 스포 같은 거 해달라. 뭐
네.
절대 안 돼.
보다 홍삼도 해달라고.
절대 안 돼.
스포하라고. 스포하라고. 네, 저는 개인적으로 홍삼 되게 좋아해요.
네. 철철 유산균 음료 파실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약간.
나도 사실 진호한테
고마워,
갑자기 갑자기 아니
고마워. 저기 지금 빵꾸 났는데?
구멍이 났어요? 어디?
어, 여기.
어,
진짜네?
구멍이 났어요.
빵꾸 났어요.
근데 웬만해서 안 받아.
그러지 좀 말라고.
아,
이게 나래.
뭐야?
자, 승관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댄스 한번 가자.
프리스타일로.
어, 캐럿들?
어, 어,
어, 자고 일어났어?
어, 어, 자, 세수하고
문을 열고
온라인 콘서트?
아! 치킨 끝나요?
지금 몇 시야 지금?
아홉 시.
아홉 시 십이 분.
자야 돼, 자야 돼. 캐럿들 빨리 자야 돼.
마무리 인사를 저 민호 형이 원우 씨가.
어, 원우요, 원우요.
어, 일단 내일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어, 신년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내일 봐, 캐럿들.
아니,
내일 봐.
안녕.